교육 받아보니까 예, 이게 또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고 예, 뭐 좋네요.
네. 네.
<laughs> 지금 요양원에서 지금 가서 도와주고 있는데 예, 그 어르신들 좀 조금 해드렸거든요.
네. 네. 네.
근데 해드리니까 이제 제가 이제 듣는 거하고 제가 또 실제로 이제 하는 거하고 틀리잖아요.
네. 네.
저는 좀 보람되고 이렇게 좀 재밌기도 하고 보람되고 그리고 어르신들을 케어해야 되니까 또 되게 기분이 좋고 예, 예.
네. 네. 음. 음.
하여튼 아직까지는 그렇게 좋네요. 이렇게 어르신들이 이제 이렇게 좋아하신 분들은 되게 좋아하시고 또 처음으로 또 하신 분들은 조금 이제 무서워하시더라고요.
음.
왜냐면 이거 아픈 거 아니냐고 걱정도 하시고 근데 이제 이건 아픈 거 아니고 어르신들 이제 깨끗하게 하고 시원하게 하고 이제 어르신들 좋게 해드리는 거라고 예, 얘기하니까 또 인지가 좀 있으시니까 또 흔쾌히 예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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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한번 해드리니까 또 막 다음에 또 언제 하냐고 여쭤보시면 예, 그때는 되게 또 보람되고 <laughs> 예, 뿌듯하고 예, 그럴 때도 있고 아무튼 많이 해드려야 돼요, 어르신들.
음. 예, 예. 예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